네, 저희가 한 달 전쯤에 그 캐논 코리아에서 그 캐논 알 오십 크리에이터 크루를 모집한다고 해서 저희가 그냥 신청을 넣어봤는데 덜컥 된 거예요. 네, 아무튼 저희가 한 달 동안 요 알 오십 제품을 진짜 열심히 썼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 제품을 리뷰 형태로 여러분들한테 좀 장단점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카메라 구매를 고민 중이셨거나 어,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준비 중이신 초보 크리에이터 분들이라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 건데요. 어, 이오에스 알 오십 같은 경우에는 블랙이랑 화이트 두 가지로 출시가 됐어요. 저는 지금 화이트 제품을 사용 중이고요. 일단 제품을 처음 딱 들었을 때 첫 느낌은 가볍다.
응. 나도 이거 몇 번 들어봤는데 약간 장난감인가 싶을 정도로 엄청 가벼웠어요.
음.
진짜로 여자가 들기에 정말 손목에 부담이 하나도 없는?
음.
어, 엄청 가벼운 것 같아, 이 카메라.
이게 여자가 들기에도 진짜 가볍거든요. 제가 이전에 썼던 캐논 알 텐이 있는데 그 알 텐도 제가 들었을 때 엄청 가볍다고 느꼈었어요. 근데 지금 이 알 오십 같은 경우에는 알 텐보다 스펙상의 무게가 이게 훨씬 더 가벼워요. 이게 사실 카메라가 너무 가벼우면 좀 장난감 같고 그립감이 떨어지고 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받아서 딱 쥐었을 때 제가 좀 손이 큰 편인데 남자인 제가 들기에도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 사실 제가 이게 어떻게 이럴 수 있나 보면 이 그립의 디자인이 굉장히 잘 설계가 돼 있거든요. 손이 큰 제가 쥐어도 이걸 쥐고 한 손으로 조작하면서 촬영하는데도 전혀 뭐 불안하거나 하는 게 없었고요. 반대로 요망이는 손이 되게 작은 편인데,
요게 딱 요 모양 자체가 제가 손이 되게 작은데도 진짜 저도 한 손으로 들고 뭐 하기에 되게 편했어요. 좀 가볍고 모양도 좋아서 그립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받아보고 제가 처음 든 생각, 아, 이 제품은 굉장히 가볍고 디자인도 예쁘게 나와서 여성 유저들 그리고 뭐 유튜브 같은 크리에이터를 준비하는 초보 크리에이터들을 겨냥해서 나온 제품이 분명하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일단 제품에 대한 첫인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캐논에서 지원을 받긴 했지만 사실 이 제품의 스펙을 줄줄이 나열해드리는 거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다 아시다시피 동영상 크리에이터니까 저희가 이걸 한 달 정도 동영상을 찍는 기능 위주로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실제 제품을 사용하면서 느꼈던 저희가 기존에 사용하던 타사 제품이랑 그리고 이오에스 알 오십이 어떻게 다른지 또 어떤 장점들이 가장 크게 느껴졌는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이걸 동영상 기능 위주로 사용하다 보니까 제가 첫 번째로 느꼈던 이오에스 알 오십의 장점은 바로 에이에프 속도였습니다. 자기 에이에프가 뭔지 알아?
몰라.
아마 카메라를 처음 접하시는 분도 에이에프라는 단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오토포커스의 약자고요. 이 카메라가 초점을 얼마나 자동으로 빠르게 잡나 하는 기능입니다.
아.
알 오십은 보급기임에도 불구하고 이오에스 시리즈의 상급 기종에만 들어가 있는 dual pixel 씨모스 에이에프 투가 내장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 아이가 이제 막 뛰어다니기 시작해서 활동량이 진짜 엄청나거든요. 그런데도 이 알 오십은 어떤 상황에서도 아이한테서 포커스를 놓친 적이 없었어요. 저희 요망부부 채널 특성상 저희가 handheld로 카메라를 들고 영상을 촬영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와이프를 따라다니면서 좀 초점 거리가 계속 바뀌면서 영상 촬영을 하는데도 에이에프가 벗어난다거나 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고요. 뛰어다니는 아이를 찍을 때도 이 에이에프 속도와 추적 기능만큼은 놀랄 정도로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이오에스 아이티알 에이에프엑스라는 <laughs>
뭐라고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 네.
어, 아무튼 그 기능이 여기에 탑재가 된 거래. 내가 지금 찍고 있는 게 자동차인지 사람인지 뭐 강아지인지 이런 피사체를 인식을 해서 그 인식한 피사체를 놓치지 않고 따라가는 기능이라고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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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타사 브랜드도 사실 영상 에이에프 속도로는 그렇게 뒤지지 않는 브랜드거든.
음, 음.
근데 그걸 쓰면서 이걸 병행을 하는데도 사실 그 미묘한 차이가 나는 계속 느껴지더라고, 영상에서.
음. 어.
이오에스 알 오십을 써보고 느낀 두 번째 장점은 바로 포케이 녹화 기능인데요. 아마 어떤 용도로 카메라를 사시든 간에 동영상을 찍기 위해서 카메라 사시는 분들이면 이 영상의 화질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거예요. 그렇죠?
음.
만약에 쨍한 포케이 영상을 원하신다면 저는 이 이오에스 알 오십을 추천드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이오에스 알 오십의 포케이가 뭐가 다르냐면 얘는 육 케이로 찍어.
음. 아, 진짜?
음, 그래서 얘는 식스 케이 화질로 촬영을 한 다음에 그걸 포케이에 맞게 resize oversampling 하는 기술이거든.
음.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가 크게 찍은 걸 줄이면 그만큼 오밀조밀 촘촘해지고 화질이 굉장히 좋아지잖아.
아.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결국에는 똑같은 포케이 영상인데도 이쪽이 조금 더 화질 더 좋은 거지.
그렇구나.
음.
오, 신기하다.
그리고 우리가 기존에 쓰던 카메라도 포케이가 지원이 되잖아. 근데 우리 카메라의 단점이 뭐냐면 원래는 한 이 정도 되는 화각으로 찍힌다면 포케이를 설정하는 순간 화각이 이렇게 좁아져.
음, 음. 음. 음, 음.
어, 그게 이제 크롭이 된다고 그러는데 지금 이오에스 알 오십 같은 경우에는 화각이 줄어들지 않고 기존의 화각 그대로 포케이 영상을 찍을 수가 있는 거야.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아, 우와.
그리고 내가 이거 쓰면서 되게 재밌었던 기능이 뭐냐면 풀에이치디 백이십 프레임 고속 촬영 기능이거든.
음. 그건 뭐죠?
그 왜 우리가 유튜브나 티비 같은 데서 보면 슬로우 모션 영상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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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 그게 우리가 일반 핸드폰으로 촬영을 한 다음에 그거를 느리게 재생을 시키면 프레임 수가 딸려서 이게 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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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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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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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어.
원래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영상은 초당 삼십 프레임 정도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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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 초 동안 삼십 번 화면이 바뀌는 거거든. 근데 얘는 초당 백, 백이십 번.
더 많구나.
백이십 프레임이지. 그러니까 네 배 많은, 네 배 많은 프레임으로 영상을 찍는 거야.
네 배네.
그래서 이걸 느리게 재생해서 이 영상 길이가 길어지더라도 프레임이 그만큼 촘촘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러운 슬로우 모션이 나오는 거지.
음. 아.
네, 뭐 유튜브 크리에이터라고 해도 뭐 종류가 워낙에 많잖아요. 뭐 브이로그 찍으시는 분도 있고, 뭐 초고속 영상을 찍으시는 분도 있을 거고, 풍경 찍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어, 제가 볼 때는 아마 동영상 크리에이터를 이번에 처음 준비하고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저는 알 오십 정도면은 충분히 이거 한 대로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느꼈던 거는 이 손떨방 기능인데요. 어, 캐논에서는 이거를 아이에스라는 기능으로 부르거든요. 사실 처음에 이 제품 받고 스펙을 봤을 때 제일 의아했던 부분이 뭐냐면 바디 자체에 하드웨어적인 손떨방 기능이 빠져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막상 한 달 동안 쓰다 보니까 사실 그런 생각이 잘 안 들었어요. 이번 알 오십에는 아예 별도로 동영상 아이에스 모드라는 메뉴가 존재하는데요. 이 흔들림이 심한 차 안에서 촬영할 때나 아니면 handheld로 걸어가면서 촬영을 하는 경우에는 이 모드로 두고 동영상을 촬영하면 흔들림을 잡아줘서 꽤나 안정적인 영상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렌즈가 일팔사오 아이에스 손떨방 기능이 있는 렌즈랑 그리고 바디에서 소프트웨어적으로 손떨방 기능을 잡아주니까 사실상 결과물에서는 그 영상이 그렇게 흔들리거나 하는 느낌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영상을 주로 사용하는 저 같은 사용자들한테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손떨림 방지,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던 그 에이에프 기능이 더해지면서 사실 뭐 삼각대를 놓고 안정적으로 촬영하는 영상이 아니라 저희가 이걸 handheld로 들고 다니면서 어, 좀 다이나믹하게 찍는 그런 환경에서는 결과물이 굉장히 만족스러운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본인이 handheld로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영상을 찍는 브이로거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는 피사체를 찍어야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이오에스 알 오십 같은 경우에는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제가 뽑은 장점, 최대 장점이 하나 있었어요.
음. 어.
그게 뭐냐면은 원래 이제 이런 뷰티 영상 같은 거 찍을 때 이렇게 초점을 잡으려고 그러면은 이렇게 손바닥을 앞에 이게 뒤에다 두고 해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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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카메라는 그냥 갖다 대면은 바로 초점을 잡아주더라고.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알기로 아마 그게 클로즈업 데모 기능일 거야.
음, 아, <laughs> 항상 이름은 좀 어렵지만 어쨌든 제가 사용했을 때 그 기능이 되게 되게 뛰어났다는 점?
어. 음. 음.
음, 그거를 한 말씀드리고 싶었어.
난 먹방 하시는 분들도 가끔 이렇게 젓가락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시잖아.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지금도 보면은 초점이 잘 안, 안 맞거든, 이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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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 카메라는 그냥 내가 막 이렇게 갖다 댔는데 바로 초점을 이렇게 바로 잡아주더라고.
음.
그래서 아, 이 카메라는 진짜 기능이 되게 여러 가지로 좋구나 이 생각을 좀 했었어요.
음. 그냥 내가 처음에 말했던 그게 맞는 것 같아. 일단 여자 유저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할 만한 디자인, 무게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제품 자체를 만져보면서 느낀 거지만 여기에 있는 이 다양한 기능들이 결국에는 스틸샷, 이 사진보다 영상 쪽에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다라고 나는 느껴졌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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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마 영상 크리에이터를 준비하는 이제 초보 크리에이터 분들, 이제 막 영상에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면 나는 괜찮은 선택일 거라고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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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요. 뭐, 남자분들은 워낙에 뭐 이렇게 힘이 좋으시니까, 저는 이제 제가 여자로서 써봤을 때도 여러 가지 오빠가 이제 말했던 기능들, 가볍고 뭐 이런 그립감도 좋고, 그리고 마지막에 설명드렸던 그 초점 잡아주는 거, 그 기능까지 좀 여자가 사용하기에도 좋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laughs>
네, 이렇게 이오에스 알오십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 한 달 정도 제가 쓰면서 느낀 결론은, 어, 기존에 제가 쓰던 <laughs> 타사 카메라와는 이제 안녕이다.
음.
저는 이제 이번 계기로 아예 이제 이오에스 캐논 카메라로 기변을 할 예정이고요.
저도 어, 앞으로 요리 영상이나 그리고 꼬망이 영상 이런 거를 제가 한번 좀 직접 찍어보려고 했는데 제 똥손으로 <laughs> 좀 더 퀄리티 좋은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퀄리티 있는 카메라를 고민하고 계시는 혹은 동영상 크리에이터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